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에 답변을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자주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변호사님, 그러면 내가 레몬법을 통해서 나의 보상을 받고 싶은데 내가 돈을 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까? 변호사 비용을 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까? 질문에 당연한 답변은 전혀 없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캘리포니아 법으로 해결을 할 때는 아무 돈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완벽한 맨 처음의 단계로 데리고 가는 법이기 때문에 이 법을 항해서 나오는 보상에서는 무조건 소비자한테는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절대로 없습니다. 좋은 성공을 받아서도 돈을 내는 성공이 없고 돈을 못 받는다고 해도 돈을 낼 경우가 없습니다. 레몬법은 아예 소비자한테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물어본 질문은, 변호사님, 내 딜러십에 있는 에이전트가 바로 내 친구고 제게 오래 아는 분인데 그 사람이 그러면 화를 낼 건데 어떻게 할까요? 딜러십은 아무 관계를 안 합니다. 우리가 소송을 할 때는 차 회사, 그러니까 멀세디스 차 회사, BMW 차 회사를 소송을 하는 거고 딜러십을 소송을 안 하기 때문에 둘이 따로따로 한 entity이기 때문에 둘이의 연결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딜러십에 잘 아는 에이전트, salesperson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케이스로 맡고 마무리를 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같이 얘기를 나눈 케이스는, 그러면은 변호사님, 나는 여기에 시민권도 아니고 그린 카드도 아니고 그냥 학생 아니면 어떤 분들은 아무 케이스 document가 없는데 괜찮습니까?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이 법은 무조건 차를 산 경우에 리스 차든지 중고 차든지 새 차든지 그 차에 따라서 나오는 문제가 있다면은 꼭 거기에 대한 캐시 보상이든지 차를 반납하는 refund를 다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무 염려하지 마시고 document가 없다고 해도, 내가 그린 카드 시민권이 없다고 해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